오늘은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 인플루언서가 뽑은 세계에서 가장 편한 여행지 톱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행은 새로운 경험과 휴식을 찾는 이들에게 큰 매력을 느끼게 하는데요. 십 위는 루블라나 슬로베니아입니다. 작고 아기자기한 마을과 평화로운 분위기가 돋보이며 여유롭게 힐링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구 위는 암스테르담 네덜란드입니다. 우아한 채널과 아름다운 건축물, 그리고 신비로운 분위기로 유명한 도시입니다. 팔 위는 헤이덴하임 덴마크입니다. 맥주와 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 도시로 여유와 안락함이 느껴지는 곳입니다. 칠 위는 생트로페 슬로베니아입니다. 자연 스포츠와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지역으로 신선한 공기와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. 육 위는 코치부의 화르 크로아티아입니다. 아름다운 해변과 역사적인 건축물이 어우러진 도시로 여유로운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오 위는 베른 스위스입니다. 중세시대의 마을과 평화로운 분위기를 선사하는 곳으로 힐링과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루체른 스위스입니다. 호수와 산속의 풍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고요함과 평온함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삼 위는 캔사이 일본입니다. 자연 경관과 온천이 유명하며 관광객들에게 안락하고 평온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. 이 위는 부다페스트 헝가리입니다. 히스토릭한 건축물과 온천이 유명하며 여유로운 휴식을 즐길 수 있는 도시입니다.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위는 바르셀로나 스페인입니다. 이곳은 아름다운 해변과 맛있는 음식 그리고 문화적인 다양성으로 유명합니다.